이 년 전 제 딸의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해 보여야 할 그날, 저는 제 손으로 딸의 결혼을 파혼시켰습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제 딸 효정이는 누구보다 밝고 사랑스러운 아이였죠. 저는 효정이가 하고 싶은 공부 마음껏 하고 사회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꿈을 펼치길 바랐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키워온 딸이 결혼을 하겠다며 남자를 데려왔을 때 제 마음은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사위는 싹싹하고 예의 바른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시댁 쪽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결혼하면 회사는 그만두고 집안일에 전념해야 한다. 우리 아들이 밖에서 고생하는데 밥은 따뜻하게 차려줘야지. 아침밥은 시부모님이랑 같이 먹어야 예의 아니겠니?
사위는 이런 어머니의 말을 어른이 하는 말씀이니 내가 이해해라 며 효정이를 달랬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는 그저 당연한 요구로 보였습니다. 결혼식 이틀 전 사위가 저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아버님, 효정이는 결혼 후 어머니의 심부름을 좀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가사일도요.
회사도 그만두고. 제 질문에 사위는
네, 그래야죠. 집안일이 어디 쉬운 일입니까? 저희 어머니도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거든요.
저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제가 이십육 년간 키워온 딸이 겨우 누군가의 식모가 되려 한다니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결혼식 날 아침, 효정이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눈빛에서 억지로 꾸민 웃음과 불안함을 읽었습니다. 신랑 측 부모님께서 제게 오셨습니다.
사돈, 며느리 들어오면 이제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해도 되겠어요. 따님께서 워낙 싹싹해서 저희 집안일은 이제 걱정 없겠네요. 저희 아들은 이제 밖에 일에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렇죠, 사돈.
딸이 억지로 웃는 얼굴 뒤로 깊은 상처가 보였습니다. 제 아내가 제 팔을 붙잡으며 여보, 참으세요. 모두가 보고 있어요. 그러나 제 마음속에서는 이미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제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우리 딸은 당신들 식모가 아닙니다. 이 결혼 못 시키겠습니다. 하객들은 술렁거렸고 사위는 저를 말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효정이를 데리고 식장을 나섰습니다. 효정이는 제 손을 잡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밤 효정이는 제게 말했습니다.
아빠 고마워. 사실 나도 너무 무서웠어.
결혼은 사랑하는 두 사람이 만나 함께 행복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곳에 제 딸을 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결혼은 사랑이지 노예 계약이 아니니까요.
오늘 이야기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